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어필사 6번째 시간 공자의 인용문을 사용한 성공과 실패를 받아들이는 법에 대한 지문을 해석하고 영어 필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해볼게요. 자, 잘 알려진, 그러니까 유명한 인용문. 누구의? 자, 공자로부터의 잘 알려진 유명한 인용문은 뭐라고 말하나요? 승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1000명의 아버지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defeat, 패배는 뭐예요? 고아입니다. 다시, 승리는 1000명의 아버지를 가지고 있지만 패배는 고아이다. 이 말은 referring to, 나타냅니다. 어떤 사실을 나타내요? 여기서 that은 동격이겠죠. 사람들이 항상 be eager to, 간절히 원합니다. 열망합니다. 뭐를? Take credit for, 공로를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성공에 대한 공로. 그러나 좀처럼 기꺼이 받아들이려고 하진 않습니다. 뭐를? Blame, 비난을. 뭐 했을 때? 무언가가 잘못되었을 때. 자, 이 행동은 not only but also 구문입니다. A뿐만 아니라 B라는 뜻이죠. 이러한 행동은요, 불명예스러울 뿐만 아니라, 괄호 안은요, 이유를 나타내는 분사 구문입니다. 자, 뭐 하기 때문에? 왜곡하기 때문에. 당신의 업적과 당신의 파트너의 that이니까 여기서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서 언급된 work겠죠. 당신의 업적과 당신 동료의 업적을 왜곡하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은 불명예스러울 뿐만 아니라, 이까지 됐죠. 그것은 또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돌아와서 당신에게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 in life, 당신의 삶에서. 다시, 이러한 행동은요, 당신과 당신 동료의 업적을 왜곡하기 때문에 불명예스러울 뿐만 아니라, 그러나 그것은 돌아와서 당신의 삶에서 나중에 당신에게 상처가 될 수 있다. 만약에 당신이 요구한다면 더 많은 명성을, 뭐보다? 당신이 실제로 받을 만한 것보다. 성공적인 성취에서 당신이 받을 만한 것보다 당신이 더 많은 명성을 요구를 한다면 기대는 어떤 기대예요? 당신이 to 이하 할 거라는 기대. 당신이 재현할 것이라는 기대. 뭐를 재현하는데요? 그 결과를 미래에 재현하리라는 그 기대는, 이까지가 주어.
높아질 것입니다. Something인데도 어떤 something? Might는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조동사죠. 당신이 할 수 없을지도 모르는데 말이다. 자, 다시 if부터 해볼게요. 당신이 요구한다면 더 많은 명성을 뭐보다, 당신이 실제로 받을 만한 것보다 성공적인 성취에서 기대, 어떤 기대? 당신이 재현할 거라는 기대. 그 결과를 미래에 재현할 거라는 그 기대는 더 높아질 것입니다. 당신이 그것을 할 수 없는데도 말이죠. Likewise, 마찬가지로 만약에 당신이 축소를 한다면 당신의 역할을 in a failure, 실패해서 당신의 역할을 축소한다면 당신은 할 수 없을 거예요. 배울 수 없을 거예요. 당신의 실수로부터. 그리고 향상시킬 수 없을 거예요. 당신의 능력을. 어렵지 않죠, 여러분? 해석이 어렵다면 다시 한번 영상을 들으시고 스스로 완벽하게 해석이 될 때 필사를 꼭 해보십시오.